지난 언론 검색을 해보니 지난 3월 21일 날 이종섭 전 국방장관이 귀국을 했는데요. 그리고 나서 현재까지 공수처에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공수처는 그동안에 여러 차례 관련되는 사람들 조사도 하고 관련되는 스마트폰 포렌식도 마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국회에서는 7월 달에 청문회까지 있었습니다. 관련된 당사자들 전반에 대해서 수사가 모두 이루어졌고 국회에서 청문회까지 거쳤습니다. 그러면 이제 핵심 당사자인 이종섭 전 국방장관을 빨리 소환해서 조사를 하고 이 사건에 대한 가부간의 결론을 내려줘야 합니다. 최근 언론 보도에 보면 공수처에서 청구했던 통신영장이 모두 법원에 의해서 기각이 되었다고 합니다. 기각된 사유를 제가 들어본 바로는 범죄 사실이 과연 위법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의문이 있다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것을 제가 눈으로 확인하지 않았기 때문에 100% 장담할 수는 없지만 그런 내용이라고 하면 도대체 이 사건을 붙들고 공수처가 지금까지 조사를 하고 있는데 어떤 내용으로 조사를 해서 어떤 결론을 내릴지에 대해서 이제 가늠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공수처에게 요구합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빨리 이종섭 전 장관을 소환해서 조사를 하십시오. 그리고 조사 결과에 대해서 이제 결론을 내릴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더 조사를 해야 될 상황이 있다면 신속하게 조사를 하고 가부간의 결론을 내려야 합니다. 국가기관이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고 있는 이 상황에서 도대체 이 사건을 언제까지 끌고 갈 것인지, 그리고 이렇게 국민적 관심사가 있는 사건에 대해서 왜 아직까지 수사를 제대로 하고 있지 않는지에 대해서 해명이라도 해야 될 것입니다. 행여나 이 사건에 대한 결론을 내리기가 두려워서 하루빨리 특검이 출범하면 특검으로 사건을 떠넘기고 손을 털려고 하는 것인지, 만약에 그런 의도가 있다면 공수처의 존재 근거는 이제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수처의 신속한 수사를 요구합니다.